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기말고사 생명과학원 지산고 내신분석 리포트입니다. 우선 지산고는 일 학기 중간고사 때 뉴런부터 신경전도, 자극의 전도까지 시험을 보겠다라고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자극의 전도 부분이 고삼 수능이나 학평에서도 유전 다음으로 어려운 파트다 보니까 일 학기 중간고사 때 이제 뉴런과 자극의 전도의 기본형까지만 시험을 보겠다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 학기 기말고사의 범위가 아, 자극의 전도, 신경전도 계산 파트부터 혈액형까지 들어가게 되면서 학생들이 조금 시험 범위가 넓다라고 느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객관식 이십구 문항이 출제가 됐어요. 문항수가 좀 많습니다. 객관식만 있다고 해도. 그러다 보니까 어, 자극의 전도, 그리고 근수축, 그 다음에 방어작용, 뭐 혈액형까지 난이도가 높고 계산이 필요한 부분들이나 그래프가 많은 부분들의 문제가 많아지면서 어, 이 부분에서 어, 시간 계산이나 이런 것들이 익숙하지 않은 학생들이 어, 등급 간의 간격을 좀 넓혀놨을 걸로 보여지는 시험이었습니다. 특이사항에 보시면 학평과 수능, 고삼 학평 수능이나 고이 모의고사에서 변형한 문제도 많기 때문에 앞으로 지산고 학생들은 이렇게 생명과학에서 계산이 있는 부분이 파트가 나오게 되는 부분이 생긴다면 고삼 학평이나 수능에서의 변형이 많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유리할 듯합니다. 대표 문항 분석은 자극의 전도, 객관식 두 문항 출제가 됐고요. 아, 이십팔 번 문제가 고삼 수능 문제를 변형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문제는 시간이 좀 오래 걸렸을 걸로 보여지고요. 근수축 문제가 꽤 많이 나왔습니다. 객관식 다섯 문항이 출제가 됐고요. 근수축 자체가 이제 합차라든지 거리 계산이라든지 미지수 계산이 좀 까다롭고 기본적으로 시간이 걸리는 유형의 문제가 많은데 어, 이 합차 거리 계산, 미지수 계산 등 학평 수능 유형이 전부 출제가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학생들한테 보통은 근수축이나 그 다음에 자극의 전도 파트는 맨 마지막에 풀어라 라고 얘기합니다만 어, 이 부분에서 시간이 꽤 오래 걸렸거나 못 푸는 경우가 생기지 않았을까라고 보여집니다. 신경계에선 객관식 네 문항이 출제가 됐고요. 신경계는 이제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에 대한 기본형 문항만 출제가 됐어요. 어, 항상성은 객관식 여덟 문제고요. 가장 많은 문항이 출제가 됐습니다. 어, 학평 수능 문제 변형이 많았고요. 팔 번에 과다증과 결핍증 문제, 그리고 십팔 번에는 일형 당뇨와 이형 당뇨 같이 조금은 지역적인 문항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뭐 요 부분은 워낙 수업 시간에도 많이 풀고 많이 설명했던 부분이다 보니까 어, 아까 말씀드렸던 자극의 전도, 근수축 같은 계산 문항에 비해서는 난이도가 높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병원체와 방어작용에서도 객관식 다섯 문제가 나왔고요. 아, 이십육 번의 라이소자임이 조금 지엽적일 수 있는데 수능에서 나왔었기 때문에 이제는 내신에서도 많이 나오는 형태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 이십칠 번에 가슴샘이 없는 쥐 문항도 최근에는 방어작용에서 워낙 많이 나오는 것이고, 저희가 내신 대비하면서 그, 아, 가슴샘이 없거나 또는 골수 또는 가슴샘의 면역 능력을 상실한 이런 문제들을 따로 또 유형별로 정리해서 풀었었기 때문에 아, 이런 문제는 자주 나오는 문제니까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혈액형에서도 객관식 세 문항이나 출제가 됐습니다. 이십구 번이 학평 수능 기출 문제고요. 기본적으로 인원 계산 문제, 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는 문항들이 출제가 되면서 역시나 등급 간의 간격을 좀 벌려놓을 수밖에 없는 그런 시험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